GTX A 노선이라고 들어보셨죠? 파주 운정역에서 출발을 해서 킨텍스, 연신내, 그리고 서울역까지 가는 이 GTX-A가 여기 수서서부터 성남, 용인의 구성, 동탄까지 연결이 되면은 이 GTX-A 노선이야말로 경기도 파주와 화성 동탄까지 있는 그러한 익스프레스 노선이 되겠습니다. 내년도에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이 GTX A 노선에 여기 삼성역 무정차 통과가 시작되면은 여기 파주에서 여기 동탄까지 50분대의 이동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수도권 북서부와 동남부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이지만 여기 수서에서 동탄 구간의 배차 간격 문제는 여전히 해결 과제로 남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업계에 따르면은 이 GTX-A 노선은 삼성역 무정차, 여기 삼성역이죠. 무정차 통과는 내년 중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상반기, 하반기 등 시기는 확정할 수 없지만 예고대로 내년 안에 이 삼성역을 무정차 통과가 가능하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역 무정차가 시작되면 현재 파주에서 여기 나와 있는 서울역, 또 수서에서 동탄으로 운행되던 GTX 노선이 하나로 파주에서부터 동탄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다만 파주 수서 구간은 지금 GTX-A 전용 노선으로 배차 간격을 6분대로 유지할 수 있지만 수서에서 이 동탄 구간은 SRT와 공용 노선이라서 15에서 17분대 배차를 단축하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국토부는 무정차 통과 이후 수서 동탄 구간의 배차 간격을 줄일 방안을 다각도로 검토 중이고 SRT 증차가 예정되어 있는 2027년 이후에도 포화도가 심해서 근본적 개선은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전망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파주에서 동탄까지 삼성역을 통과하는 바로 이 GTX-A 노선 50분대의 이동이